네, 안녕하세요. 에스 오백팔십 모델이 들어왔는데요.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오늘 작업될 아이템은 어, 실내 트림을 피아노 트림으로 바꿔주는 사제 제품 네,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교체되는 부위는 도어 쪽에 작은 트림, 핸들 좌측에 있는 트림, 그리고 핸들 우측에 가장 넓은 트림하고 네, 조수석 도어 쪽에 있는 손잡이 트림이에요. 그리고 뒷좌석에 넘어와서 여기 손잡이 트림이 좌우로 교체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할 수 있는 작업, 지금 등받이 부위에 트림이 있죠. 여기는 피아노 라인이 있는 사제 제품 작업 가능한 거 아시죠? 뭐 틀은 순정인데 디자인만 입히는 작업, 그거를 또 추가를 해줄 겁니다. 그러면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어, 일단 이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저기 도어 쪽 손잡이 트림 있고 핸들 좌측에 아주 얇은 거 들어가죠. 쪽이. 그리고 핸들 우측으로 쭉 이어지는 아주 제일 큰 트림, 그리고 또 손잡이에 이어지는 요 트림. 뒷좌석으로 넘어오면은 여기 손잡이 트림이 있죠. 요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구성이고요. 여기서 추가하는 트림은 이제 리어 모니터 밑에 있는 요 트림이죠. 요거는 구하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저희가 피아노 라인을 입혀가지고 만드는 작업인데, 네, 재고가 많이 없는 편이에요. 필요하시면 빨리빨리 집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해두시면은 이제 한 대분이 거의 풀 세팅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원래는 이쪽 부위도 피아노 트림을 추가할 수 있거든요. 피아노 트림이라기보다는 그냥 검은색 유광 트림인데 피아노가 블랙 유광이죠. 근데 장롱 트림인 경우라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이제 블랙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요거는 여기 팔걸이랑 통째로 나오는 아이템이어 가지고 금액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이렇게 피아노를 입혀놓은 아이템이 있거든요. 요걸로 작업을 하시면은 그나마 가성비 좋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그래도 요거는 로테이션이 굉장히 긴 제품이어 가지고 가격대는 조금 있어요, 생각보다. 원래는 그냥 블랙이지만 저희가 블랙으로 하면은 조금 티가 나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 피아노 라인을 입혀놨어요. 퀄리티는 뭐 wrapping지 입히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수준. 부품 자체는 전부 순정 부품이고요. 네, 이런 아이템이 있습니다. 요런 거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요거는 지금 딱 한 대밖에 없고, 이번에 나가면은 다시 제작해서 오는데 한 두 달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 끝.